이번에는요, 이분의 일 동관과 이십오 에이 강관 파이프가 있습니다. 이십오 에이 파이프에 드릴로 구멍을 내고요, 이분의 일 동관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랬을 때에 이쪽 끝에서부터 삼십 밀리미터에서 구멍을 뚫어서 팔분의 삼 동관이 들어가고요. 다시 백사십을 체크를 하고 구멍을 뚫어서 팔분의 삼 동관이 이렇게 들어가죠. 요렇게 구멍 두 가지를 뚫는 방법을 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과 백사십을 표시를 합니다. 자, 이 끝에서요, 이렇게 끝부분에서 삼십에 표시를 합니다. 다시 이 삼십 부분에서 백사십을 하죠. 삼십에서 백사십이 됩니다. 이렇게 백사십이 됐어요. 다음에요, 사십오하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사십오에서 동관이 이렇게 들어가죠. 요 들어가는 깊이가 얼마냐면은 삼십 밀리미터가 들어갑니다. 삼십 밀리미터가 들어가요. 그러면은 사십오를 체크를 하고 다시 삼십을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사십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오요. 요거는 조금 짧아서 더 이상 안 들어가죠. 그래서 실제 여러분이 하실 때는 구멍이 요 부위하고요, 요 부위하고 이 부위에 구멍을 뚫고, 여기서 이 도면대로 하게 되면은 사십오를 들어가고 여기서 추가로요, 여기서 삼십을 더, 삼십을 재서 잘라야 됩니다. 오늘은 이 구멍만 뚫는 것을 하기 때문에 길이가 좀 짧은 것을 했습니다. 일단은 두 군데의 구멍을 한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관을 고정하는 요것을 이용하면 조금 좋습니다.
구멍을 뚫어야 될 중간쯤에 중간 부위를 이렇게 살짝이 고정을 합니다. 너무 많이 쪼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만 고정만 역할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것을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이런 식이죠. 이렇게 고정을 해요. 그리고 자, 우리가 뚫어야 할 자리가 여기 한 군데하고 여기가 돼요. 여기하고 이쪽이죠. 제일 윗부분을 뚫어야 됩니다. 이렇게, 어, 둥근 뭐 줄을 이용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놓고 요 부위를 손으로 약간 잡아야 돼요. 움직이지 않게. 그리고 요걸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일단 약간의 구멍을 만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이쪽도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했어요. 표시하고 본격적으로 뚫어보죠. 자, 이렇게 양쪽을 잡아대고요. 일단 본인이 편한 자세로 이것을 뚫으면 됩니다. 힘을, 힘을 너무 많이 주면은 동관이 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힘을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이제 밑으로 살짝 누르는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줄은 수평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수평이 되게 하셔야 돼요. 어느 정도 구멍이 날라고 하면요, 이 끝부분이나 이 끝부분으로 구멍을 내는 게 쉬워요. 이렇게 구멍이 났어요. 구멍이 내야지, 나야지, 어, 이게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하면은 다시 이렇게 집어넣어서 구멍을 넓혀주는 것이 더 빨리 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 정도 크기 났는데 이렇게 구멍이 나면은 팔분의 삼 동관을 이렇게 대어봐야 돼요. 구멍이 빡빡하게 들어갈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는 수시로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위에서도 이렇게 한 번씩 밀어서 이렇게 나면은 더 잘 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들어갔죠. 자, 이런 식으로 오면 됩니다.